오늘 본문의 주인공 모세는 지금 인생 막바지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약속의 땅 요단강 동편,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끌고 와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별설교를 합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거듭 명하여 이른다 하는 그런 의미 이 말씀이죠. 언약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40년 전 시내 광야에 머물 때 그들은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야훼 하나님과 시내산 계약 언약을 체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시내 광야를 떠난 뒤부터 야훼 하나님께서 그들과 맺은 언약을 헌신짝처럼 내던져 버렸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40년을 광야에서 유랑 생활을 했지요. 40년 광야 유랑 생활은 시내산 계약에 대한 불순종의 결과가 아니었습니까? 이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40년 동안 파기해버렸던 언약을 다시 갱신하여 야훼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공고히 하는 일, 그것이 그들의 과제가 아니겠습니까? 이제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40년 전 시내산 계약 때의 그 십계명으로 다시 언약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야훼께서 명령하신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준 약속의 땅에서 네 생명, 네 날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했습니다. 여기 공경하라는 히브리어 카바드는 무겁다 그런 뜻이죠.
사도 바울은 구약의 토라에 아주 뛰어난 학자였지요. 바울은 십계명 5계명을 해석하면서 놀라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왜냐하면 이것이 옳기 때문이다 했습니다. 여기 방점은 주 안에서라는 말씀입니다. 십계명, 5계명은 결코 부모 자식 간의 일방적인 상하 관계법이 아닙니다. 야훼 하나님께서 주 안에서 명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부모 자식의 관계는 수직적인 상하 관계 아니에요. 상호 관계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가정 가장 근원적인 공동체가 우리 가정이라는 걸 기억합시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신 아버지 어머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음을 전해주신 아버지 어머니, 주 안에서 공경합시다. 순종합시다. 그러면 땅에서 우리의 날, 우리 자녀손들의 미래가 막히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까지 이어질 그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